네, 안녕하십니까. 신차열전의 강주현 기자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의 전동화 모델이죠. G80 전동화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G80 전동화 모델, 속칭 EG80이라고 하죠. EG80은 2021년 7월 출시된 제네시스의 첫 번째 전기차입니다. 이번 부분 변경에서 가장 크게 두드러지는 변화는 주행거리 배의 변화와 휠베이스의 확대인데요. 일단 주행거리의 경우 94.5kWh의 이제 4세대 배터리를 탑재해서 기존 427km에서 475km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합산 출력 272kW, 합산 토크 700Nm의 듀얼 모터를 탑재, 2톤이 넘는 육중한 덩치임에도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5.1초 만에 도달합니다. 실내 공간을 결정한 휠베이스가 3140mm로 기존 대비 130mm나 늘어났습니다. 헤드룸도 넉넉하면서 넉넉한 이제 거주성 확보했고요. 최적화된 서스펜션 세팅으로 뒷좌석 탑승객에게 부드러운 승차감 제공하는 chauffeur mode가 이제 전기차 최초로 EG80에 탑재된 것도 좀 특징입니다. 뒷좌석 VIP 시트 등 이제 최고급 사양도 적용했고요. 또 자세한 거는 좀 뒤에 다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외관적 변화도 일부 있는데요. 앞부분 보면은 G 매트리스 패턴이 그라데이션으로 적용된 crest 그릴과 MLA 헤드램프의 조화가 더욱 이제 고급스러워졌습니다. 또 이 차량의 이제 충전 도어는 이렇게 그릴 속에 숨어 있습니다. 버튼 누르면 그릴이 열리면서 충전 도어가 열리는데요. 조명까지 들어와서 운전자가 더욱 편하게 좀 충전할 수 있게끔 그런 편의사항도 제공하고 있고, 일체로 좀 조화를 이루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보여줍니다. 자동으로 열고 닫을 수 있고, 이렇게 닫으면 아예 깔끔하게 일체형으로 적용이 되니까 차량이 한층 더 고급스러워지는 그런 느낌을 선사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새로 적용된 19인치 DC 타입의 휠도 전기차만의 색다른 매력을 좀 선사하고 있습니다. 네, 곧장 실내 공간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먼저 2열부터 살펴볼 건데요. 이 고급차 시장에서 이 2열 공간이란 단순한 탑승 공간을 넘어서 이제 브랜드의 격을 나타내는 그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제 고급차 시장에서 항상 우위를 점했던 이제 벤츠 S클래스나 BMW 7 시리즈가 항상 그렇게 이제 고급차 시장에서 좀 우위를 점할 수 있었던 건 또 이 2열 공간에서의 고급성, 거주성 이런 것들을 좀 제공했기 때문인데, 이 제네시스의 EG80도 전기차도 얼마든지 플래그십 세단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잘 보여주고 있어요. 휠베이스가 늘어난 만큼 뒷좌석 매우 커졌어요. Legroom이 무려 995mm로 기존 대비 83mm 늘었습니다. 1m 육박하는 건데요. 체감상 늘어난 공간 그 이상인 것 같아요. 리무진에 앉아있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인데, 이 공간뿐만 아니라 각종 이 편의사항도 정말 이 고급차의 품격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문도 보시면 전자식 버튼으로 열고 닫을 수 있고, 이 닫는 것도 중간에 팔걸이 부분에 배치된 버튼을 통해서 닫을 수 있고요. 뭐 시트 포지션 메모리 기능 탑재는 물론이고 통풍 온열 시트 전부 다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앞좌석에 있는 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OTT나 각종 엔터테인먼트 기능 즐길 수 있고요. 아주 많이 내려가진 않지만 reclining 기능도 일부 제공합니다. 또 rest 기능 버튼 눌렀을 경우 뒷좌석 탑승객이 정말 안락한 주행 경험 가능하도록 편안하게 시트 포지션을 좀 적용해 주고요. 뭐 이 앞좌석에 있는 디스플레이는 뭐 버튼을 터치 스크린으로 가능하고 이쪽에 있는 이 리모컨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조정할 수 있습니다. 팔걸이 부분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조정할 수 있고요. 화질도 깔끔합니다. 이렇게 널찍한 화면을 통해서 주행 중에도 여러 가지 영상을 좀 감상할 수 있겠고요. 별도의 휴대폰 거치대도 있고 또 별도의 이제 공조 버튼을 통해서 공조 시스템 조절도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좀 키가 있는 편이라서 헤드룸이 아주 넉넉해 보이진 않는데 또 이 정도면은 세단 치고는 굉장히 넉넉한 헤드룸과 legroom을 제공한다 볼 수 있겠고, 뭐 장기간 주행에도 얼마든지 좀 안락하고 편안한 그런 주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버튼 누르고 문을 열면 시트 포지션이 다시 내리기 편하게 조절되는 것도 느낄 수 있고요. 네, 1열 와서도 이제 고급스러운 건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제네시스 특유의 이제 가죽 그리고 우드 질감의 이제 인테리어 요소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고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또 한눈에 여러 가지 정보들을 일목요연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기차 주행하는 거리도 나오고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해서 핸드폰과 이제 차량 좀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이 버튼들도 물리 버튼과 이제 전동식 버튼이 적절히 혼율되면서 조작의 편의성을 좀 높이고 있고요. 뭐 창문이나 사이드미러 조절 버튼도 각도가 좀 올라와 있어서 조작하기가 매우 편합니다. 이쪽에 보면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된 핸드폰 거치대 적용돼 있고 음료수 넣을 수 있는 거치대도 이렇게 적용돼 있고요. 닫으면 또 이제 깔끔하게 이제 우드 질감으로 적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팔걸이 부분도 이렇게 양문형으로 이제 열리면서 넣고 빼기 편하게 적용돼 있고, 뭐 더 이상의 자세한 내용은 이따 주행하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이 G80을 타고 도심 주행을 좀 해보겠습니다. 전기차인 만큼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이제 정숙성입니다. 엔진도 빠지고 제네시스라는 고급 브랜드에서 만든 차종인 만큼 각종 흡차음재와 Active Noise Control이라는 첨단 기능도 좀 적용이 됐죠. 반대 주파수를 적용해서 그런 소음을 좀 최소화시키는 건데, 지금 차량 내부 소리 말고는 거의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이제 서울 도심 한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전기차 특유의 이제 위잉거리는 소리밖에 들리지 않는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그냥 노래나 뭐 라디오 튼다고 가정하면은 외부 소음 아예 안 듣고 그런 주행이 가능하겠죠. 운전자뿐만이 아니라 이제 좀 뒷좌석에 좀 특별한 분을 모셨을 때 안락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주행 감성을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제 내비게이션 정보 등을 통해서 사전에 노면 정보를 좀 파악하고 서스펜션을 좀 조절해서 최적의 승차감 좀 제공하는 그런 프리뷰 전자제 서스펜션 적용됐고요. 능동형 후륜 조향도 이 제네시스 EG80의 승차감 개선 아주 톡톡히 기여하고 있습니다. 능동형 후륜 조향 기술은 저속에서는 후륜 바퀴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고속 상황에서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긴 휠베이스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안정적으로 차량이 거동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급회전을 할 때나 혹은 유턴을 할 때 여러 가지 상황에서도 차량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좀 돌아가는 그런 감성을 좀 제공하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좁은 골목길을 주행하고 있음에도 아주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길을 달리는 거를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불쾌한 느낌이 거의 들지 않아요. 전동형 플래그십 세단을 이제 지향한다는 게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고르지 못한 노면에서도 매우 부드러운 그런 탑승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속도를 올릴 때나 또 정차할 때도 아주 부드럽게 속도를 높이고 줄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운전하다가 또 새삼 느끼는 거지만 이 제네시스 특유의 일체형으로 쭉 이어진 27인치 디스플레이가 보시면 지도가 이 계기판 부분까지 쭉 넘어와 있죠. 고급 세단의 그런 품격, 이제 감성을 좀 제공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냥 길을 좀 지도를 좀 넓게 볼 수 있다는 측면에서 출퇴근 시간 시에 골목길 같은 거 찾을 때 유용하게 좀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차를 몰면서 좀 느끼는 건데 주행 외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전반적인 만족감이 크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 각종 편의장치들의 좀 구성인데, 센터 fascia에 있는 버튼들이 운전자가 좀 주행 중에도 조작하기 편하게끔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이런 일반 대중차도 이쪽에 여러 가지 버튼을 통해서 계기판이나 디스플레이 조작을 할 수 있다고 하지만 좀 더 고급차라 그런지 몰라도 만지기 좀 편한 곳에 배치가 있다라는 느낌을 좀 지울 수 없습니다. 돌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좀 터치식으로 통해서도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조작할 수 있고, 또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제 차가 아니라서 좀 조작이 아직 익숙치가 않지만 일단 좀 적응만 되면 이런 여러 가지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운전 중에도 충분히 좀 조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조 버튼도 딱 누르기 편하기 좋은 위치에 적용되어 있고요. 음성인식을 통해서도 좀 기본적인 차량 조작이 좀 가능합니다. 이 버튼을 통해서도 드라이브 모드 변경도 가능한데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노우 모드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 전기차만큼 이제 회생제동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뒤에 이제 paddle shift를 누르면 0단계부터 4단계인 I 페달까지 좀 적용할 수 있는데 회생제동이 꽤나 강하게 먹힌 편입니다. 엄청 불쾌하거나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1, 2단계 정도면은 회생제동 거의 느끼지 않으면서도 좀 적당히 회생제동 먹으면서 좀 주행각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주행이 가능할 것 같고, 3단계나 4단계는 꽤나 빡빡하게 회생제동에 걸리면서 전비 주행이 가능하겠지만 살짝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약간의 멀미감을 좀 불러올 수 있는 그런 수준이긴 합니다. 회생제동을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one pedal driving 모드인 I 페달 모드를 켜고 좀 달려볼 텐데, 가속 페달을 살짝만 밟을 때도 아주 빠르게 속도가 감소하면서 회생제동을 먹히는 걸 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회생제동이 잘 먹힘으로 인해서 전비 주행도 가능하겠지만 이렇게 차들이 빽빽한 이제 좀 정체해 있는 구간에서도 one pedal drive만으로도 좀 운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 지금 차량이 좀 정체 구간인 만큼 smart cruise control 켜고 또 달려볼 텐데, 차간거리는 차 막히니까 1단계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1단계로 설정하고 정말 스무스하게 앞차와의 거리 조절하면서 차 멈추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선도 잘 인식하고요. 현대차가 어쨌든 기술력을 거의 다 때려박은 그런 차로 볼 수 있는 만큼 매우 안정적으로 이 반자율주행 기능을 수행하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차가 많이 막혀서 제가 뭐 어떻게 적극적으로 이 모습을 보여주기 힘들지만, 아까 잠시 차를 좀 몰아봤을 때 이 기능을 켜고 올림픽도를 달렸는데 사실 거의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정도로 훌륭하게 차선 읽으면서 잘 주행을 했어요. 장기간 주행 시에 적절하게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이 차의 고급 사양과 좀 우수한 정숙성, 그리고 좀 거동성 이런 것들이 잘 어우러지면서 정말 이 차가 고급 차량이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네, 지금까지 제네시스 EG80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G80은 세제 혜택 후 기준으로 시작 가격이 8,490만 원입니다. 전기차에서는 이례적으로 좀 플래그십 세단을 지향하는 만큼 어떻게 보면 좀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뒷좌석을 비롯해서 럭셔리한 실내 공간과 세련된 디자인들이 잘 어우러지면서 전동화 플래그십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좀 제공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이것으로 이 G80 영상을 마치겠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